아침 커피 먹으러 가봅시다. 새벽의 시드니. 커피 마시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시각은 6시 반.
5시 반. 거의 반팔인데? <laughs> 우리만 겨울이야. 와, 커피 벌써 마셔. 부지런해, 부지런해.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에 잡지 않아? 굿모닝 할까 하다 말았습니다. 배 아프면 어떡하지? 그레이트 오션 로드에서 배 아프면 어떡하지?
자연에게 자연을 주는 거지.
물티슈랑 화장지 있어? 오케이. <laughs> 새 날라간다, 새. 스타벅스 발견. 우리의 카페는 어디 있는가? 여기 아닌가? G층? 아, 다 왼쪽이야. 탱탱이.
아, 에, 이.
탱탱이. 뭐 먹을 거야, 가나? 난 flat white. 맛있겠지?
Morning, guys. How are you?
Hello, good morning.
What can we get for you?
Flat white 먹을래? Flat white.
라떼.
라떼? 그냥 라떼? One latte and yeah, small.
Uh-huh. Small, medium, or large? Small.
And flat white one.
Flat white one?
Yeah. Same size.
One sugar? Or no sugar?
No sugar.
No sugar, no sugar?
Yeah. Yeah.
Easy done, guys. $9 altogether. Perfect. And all good. Do you need a receipt? Receipt, tax invoice?
Yes.
스위트맛.
Low sugar인가 봐, low.
우유가 맛있나?
호주 우유의 나라, 젖소의 나라.
그래?
그래서 라떼가 맛있어.
오케이, thank you. Flat white and latte. 먹어보자. Cheers. Cheers.
Good morning.
미쳤다, 여기 1등이다. 와, 진짜 맛있다 여기.
와, 맛있다. 확실히 진한 것 같아, 이게.
라떼 진짜 맛있다. <laughs> 아, 라떼도 맛있네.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미쳤는데?
이 스팀 자체가 달라, 그치? 이 medium이 훨씬 저렴한가 봐.
2일차. 아, 두 개 같이 나눠 먹기?
아니, 가면 많이 먹게. <laughs>
저희는 다시 약속 장소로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H&M 건물 너무 멋있는데? 아, 이거 멋있다. 진짜 멋있네.
거의 남는 곳이야.
너무 멋있다. 아, 우리 아침부터 뛰어야 되는데. 딱, 아, 가나. 우리 내일은 딱 아침에 딱 뛰고, 딱 들어오는 길에 딱 커피 딱 들고 딱. 아, 여기 건물 이쁘네, 가나, 이쪽이. 우리 우물안 콩지였어.
<laughs>
이거 밤에 다 불 비치나 봐.
아,
우리의 약속 장소는 조금 더 걸어야 되네요. 호주의 경찰차 131에 444. 걸리면 죽는다. 저희는 투어를 기다리면서 좀 잠깐 쉬고 있어요. 아, 나 약간 버스에서 꿀잠 잘 것 같은데?
재색이?
찍혔네. 오늘 의상 컨셉 어떻게 돼요?
미리 크리스마스.
우리 크리스마스 때 입었던 옷을. 왜냐? 그레이트 오션 뷰는 자연, 자연은 초록, 초록은 초록옷. 그리고 저는 또 황토, 이제 황토에 맞춘 황토색 옷을 또 입었고요. 저희 탔습니다. 벤츠 11인승.
살아 돌아온 군인들이 직접 지은 도로입니다. 그리고 손수 지었어요. 제가 이때 말씀드린 손수란 그때 당시 마땅한 중장비가 없었겠죠. 그래서 삽과 곡괭이 등을 주로 이어서 지었다고 합니다. 자, 왜 군인들이 지었을까요? 그때 당시 빅토리아 정부는 빅토리아 남부를 잇는 제대로 된 육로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험한 바닷길, 산길 뿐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들은 일자리가 필요했고요. 그래서 세계 1차 대전에서 목숨을 잃은 전우들을 기리자라는 명목하에 진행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 길이 240km로 호주 국보로도 지정되어 있는 이 그레이트 오션 로드는요, 세계에서 가장 큰 전쟁 기념물이기도 한 셈입니다.
첫 번째 목적지로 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저희가 달리고 있는 이 도로가 바로 그레이트 오션 로드입니다. 1939년에 지어졌습니다. 공사에 참여한 3천여 명의 병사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어진 아치형 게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저기 있네. 그레이트 오션 로드 써있네. 좀만 찾자. 이거 하나 더 있어? 물병?
캠퍼밴입니다. <laughs> 다른 사람 집이에요. 약 30% 확률로 보실 수 있는데요. 코알라가 나무 꼭대기에 매달려 있습니다. 나무 꼭대기에 매달려 있어서, 그리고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무를 가만히 잡고 잠만 자고 있어요. 그래서 코알라 궁뎅이만 보고 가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코알라에 대해 조금 설명을 붙이자면요. 코알라는 독특하게 호주의 유칼립투스라고 하는 나무에 나뭇잎만 먹고 삽니다. 근데 이 나뭇잎에는요, 독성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하지만 이 코알라 친구의 소화기관이 그 독성을 분해하고 영양소를 추출을 해낼 수 있게끔 독특하게 잘 발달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얘네가 영양소를 추출해 내봤자 얼마나 내겠어요, 그 나뭇잎에서. 그죠? 그래서 코알라 친구는 하루 24시간 중에 20시간은 잠을 자는데요. 이는 코알라의 에너지 보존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요, 길이 좀 꾸불꾸불합니다. 그래서 멀미하신 분들 멀미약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코알라 보러 가자.
하늘.
하늘 보면은 여기 이제 보면은 코알라 보이나 보다. 어, 얘 뭐야? 너 호주 오리니?
오리 아니야?
다들 코알라 찾느라고. <laughs> 코알라 여기서 자고 있다는데, 어제 봤다는데, 가이드님이 어제 봤다는데 없어.
중국의 마라향이 약간 첨가돼 있어서 좀 짠맛과 매운맛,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점심 식사로 짜장면집에 왔습니다. 여기 탕수육 맛집이랑 볶음밥 시켰지. 아, 볶음밥 시켜서.
첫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나 먹어볼게.
그냥 깜둥이처럼 생겼어요.
캥거루 고기 아니야 이거. 내가 알던 탕수육이 아닌데?
미트볼 그런 느낌이야.
먹어보자. 괜찮지?
괜찮아.
저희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어땠나요? 펠리칸 젤라또? 아, 날씨 너무 좋다. 완전 이국적이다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내가 바랬던 하늘이야.
와, 구름 한 점 없어 여기는. 와, 저기 봐봐. 와, 진짜 파래.
난 cookies and mint.
난 리코타 with fig jam.
Okay. One scoop cone. Two.
Two.
Yeah.
What would you like?
Cookies and mint and ricotta fig jam. Wow. Thank you. And ricotta?
That's all?
Thank you.
Just 13, please.
Thank you. 이야, 가보자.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찍으면 안 돼?
아, 민트 초코다. 아, 중국집에서 먹은 거 다 내려간다. 12사도에 도착했습니다. 가자. 장관 보러 가자, 장관. Stars Lookout?
Keep your right to yourself.
바람이 차다. 이렇게 쭉 길을 가면은 12사도가 나온대요. 가서 봅시다. Warning. Unstable cliffs. Snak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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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Edmonds Apostles. 우와. 우와. 와.
와, 와, 이렇게, 와, 12사도입니다. 진짜 완전 좋아 지금 날씨. 이거 흐린 날 찍은 사람도 많던데. 와, 근데 12사도 진짜 짱이다. 짱입니다, 짱. 추천. 무조건 가야 돼. 적극 추천입니다. 여기서 그거 살까 가나?
뭐?
Magnetic?
아,
So cute. 이거 뗄까?
어, 이거 낫지.
응. This one? 응. 두 번째 장소 깁슨 왔습니다. 와, 파도 진짜 세. 와, 조심해. 와, 이 깎아지른 절벽. 이야, 야, 내셔널 지오그래피다. 미쳤다. 우와, 스니커처럼. 와.
여기 레이저백 칼날 모양이 났어. 면도칼? 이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강의 잘 찍고 있고요.
구름이 찔끔찔끔찔끔 찢어진 것처럼 있네. 수제비 뜨는 것 마냥.
<laughs> 와, 너무 좋아.
속에다 쓰고?
어우, 차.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그만 걸려.
하나 시드니 아니 멜버른 찜질방 한번 갈까?
아니. 지지고 싶어?
지지고 싶냐고? 아, 하늘 진짜 예쁘다. 와, 런던 브릿지. 아,
무너지기 전에 사진입니다.
그러게요.
끊어졌어.
네.
와,
저게 산미치광이라고 엄청 성질 더러운 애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가시고 난리도 아니에요.
왜 가냐? 아, 왜 가?
벌써 어두워졌어. 투어를 마치고 오니까 어두워진 아침에 봤던 그 풍경이 이렇게. 집에 가서 밥을 먹고 나가서 야경 보고 다시 들어오는 걸로. 뭐야 이거? 마카렐라? <laughs>
뒤에 따라붙어?
어? <laughs> 여기서 사는 거야. 길 건너가야 돼. 이젠 좀 익숙해진 트램을 타고 서든 크로스역에 다시 내렸습니다. 숙소를 가서 헝거리 잭 저것도 먹고 싶다. 먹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냄새 맛있겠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접시에 강아지 얼굴 먹는 거 지금 생각하고 하도 해가지고.
아, 나도.
저희 집에 들어가서 먹고 다시 켤게요. 반팔인데 우리는 지금 목도리까지. 잠깐만. 내 예상이 맞다면 여긴데? 야경이 좋은 이 Flinders Street Station Plaza 여기 가고 있습니다. 가이드가 추천해준 야경 명소.
아, 너무 좋다. 배부르니까.
배 따스니까 좋지?
네.
오케이. 와, 여기는 이제 호주 에펠탑이라 불리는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이 뭐 있었는데, 이 유래가 있었는데 이게 에펠탑이 아니고 무슨 어떤 여성의 드레스를 모상해서 하는 건데 누가 봐도 에펠탑이라고 하는데. 다리 왜 저래?
너무 예쁘지 않아, 오빠? 너무 커.
저거 안 담겨? 저거는 저런 거는.
아니, 사이즈 차이가 왜 이렇게 나?
이거는 4K 화질이고 달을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호주 에펠탑. 지금 저희는 피콜라다? 피콜리나?
피폴리나?
피콜리나 이제 그 젤라또를 먹고 또 감튀를 사서
야식. 야식 먹어줘야 돼.
가기로 했습니다. 이분께서 감튀가 먹고 싶답니다. 젤라또도 먹고 싶답니다. 먹고 싶은 거 엄청 많아요 지금.
큰일 났어.
곧 내 몸무게 따라오겠어. <laughs> 내일은 커피랑 크로아상 사서 그 공원을 한번 쭉 돌아보기로. 감티집에 왔습니다. 클래식 6달러, 소스는 2달러 달라 그래서 소스 안 시켰어요. 뭔데 이거 현지인이야?
갈매기도 건너고 있어요.
저희 또 간 집에 왔습니다.
피콜리나 젤라또.
와, 현지인들 진짜 많아.
근데 어제보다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오늘은 뭘 무슨 맛을 먹을까?
커피 젤라또 먹어볼까?
초콜릿인가 봐.
아, thank you. Have a good night. <laughs> 이게 더 많은데?
I miss those other days, the other days, but now they got away. You miss those other days, the other days, but now we're living hard. But did you know we're fighting time? 'Cause I'm hoping now you see it. You meant those other days when you would say we made it out alive. I meant those other days, the kind of days, the kind you wanna fly. It's how I know I found the one.